엄마의 인형동화.
안녕 여러분. 오늘 꿈나라에서 만나볼 동화는 바로 아라비안 나이트 어부와 램프의 요괴예요. 그럼 인형들과 함께 꿈나라로 떠나볼까요? 옛날 옛날 아라비안 왕국의 한 어부가 먼 바닷가로 고기를 잡으러 갔어요. 오늘은 많이 잡혀야 할 텐데. 첫 번째 그물을 거두는데 묵직한 느낌이 들자 어부는 고기가 많이 잡혔을 거라 기대하며 신나게 그물을 끌어올렸지요. 그런데 막상 펼쳐보니 쓰레기만 가득하지 뭐예요. 에이, 이게 뭐야. 이렇게 운이 나쁠 수가. 어부는 실망하며 두 번째 그물을 끌어올렸지요. 아니, 그런데 이번에는 온통 자갈과 흙밖에 없는 거예요. 어부는 기다리고 있을 가족 생각에 기운이 쭉 빠져서 무릎을 꿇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신이시여, 제게 왜 이러신답니까? 오늘 물고기를 잡지 못하면 저희 가족들이 밥 한 끼 먹기도 힘들다는 걸 아시지 않습니까? 제발 노여움을 푸시고 도와주시길 이렇게 비나이다. 그렇게 세 번째 그물을 끌어올렸는데 이번에도 물고기는 없었지요. 하지만 황동으로 만든 오래된 램프 하나가 있었어요. 비록 물고기는 아니지만 꽤 값이 나가 보이는 물건이 나오자 어부는 기뻐하였어요. 깨끗하게 닦아서 보물상에 팔아야겠다. 뽀득뽀득 윤이 나게 닦다 보니 램프의 입구가 납으로 단단히 봉인된 것을 보았지요. 혹시 더 귀한 보물이 들어있는 게 아닐까? 어부는 무엇이 나올까 기대하며 봉인된 부분을 칼로 도려냈어요. 그런데 뚜껑이 열리는 순간 펑! 까만 연기와 함께 집채만한 덩치의 요괴가 나타났지 뭐예요. 으아, 요, 요, 요괴다!
요괴는 부리부리한 눈으로 어부를 바라보았어요. 날 꺼낸 사람이 당신이요? 네, 그러니 목숨만은 살려주십시오. 요괴는 바들바들 떠는 어부를 보고 크게 웃더니 고맙다며 선물을 주겠다고 하였어요. 선물이 뭔데요? 그건 바로 이 방망이로 백대를 맞는 것이다. 요괴는 벼랑간 커다란 방망이로 어부를 때리려고 했어요. 깜짝 놀란 어부는 납작 엎드려서 제발 이유라도 알려달라고 싹싹 빌었지요. 나는 오래전 신의 노여움을 받아 조그마한 램프에 갇혀 바닷속을 떠다니게 되었다. 첫 백년은 나를 구해준 사람에게 금은보화를 주겠다고 맹세하였지. 그런데 나타나지 않자 다음 백년은 온 나라를 통치할 권력을 줘야겠다고 맹세했다네. 그래도 나타나지 않지 뭔가. 마냥 구해주길 기다리는 내 신세에 화가 나서 이번 백년은 나를 구해주는 사람을 혼쭐 내야겠다고 생각한 거야. 어부는 그럼 하는 수 없지요 라고 체념하며 요괴에게 한 가지 더 물어보았어요. 그런데 당신같이 커다란 몸집이 어떻게 이 작은 램프 안에 들어갈 수 있나요? 요괴는 그거야 쉽지. 이렇게 몸을 작게 해서 라고 하며 뽐내듯이 다시 램프로 들어갔지요. 어부는 이때를 놓치지 않고 재빨리 입구를 꾹 막았어요. 으아, 열어줘! 다시는 이곳에 갇히고 싶지 않아. 싫어. 다시 풀려나면 날 죽이고 말 텐데. 다시 바다에 던져버릴 테다. 요괴는 애걸복걸 어부를 말리며 말했어요. 아니, 아니야. 다시 열어준다면 꼭 보답할게. 당신을 최고의 부자로 만들어주겠어. 그 말 진짜야? 그럼 우리 요괴들은 한 말은 꼭 지켜. 거짓말을 하면 죄가 되어버리거든. 어부는 요괴의 말을 믿기로 하고 다시 램프를 열어주었어요. 다시 풀려난 요괴는 어부를 데리고 깊은 숲속 옹달샘에 도착했어요. 옹달샘에는 신비로운 모습의 물고기들이 아주 많았지요. 산중에 이런 곳이 있다는 건 처음 알았어. 이곳에 그물을 던져보거라.
요괴가 알려준 곳에 그물을 던지자 잠시 후 묵직한 느낌이 들더니 반짝반짝 빛나는 빨강 물고기, 노랑 물고기, 파랑 물고기, 하얀 물고기가 잡혔어요. 이렇게 아름다운 물고기가 있다니. 요괴는 물고기를 쓰다듬으려는 어부를 말리며 말했어요. 절대 만지거나 먹지 말고 임금님께 바치도록 하거라. 그러면 아주 큰 부자가 될 수 있을 게야. 요괴는 이 말을 마지막으로 하늘로 슝 날아갔답니다. 다음 날 어부는 요괴의 말을 따라 궁전으로 갔어요. 그리고 임금님께 물고기를 드리며 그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늘어놓았지요. 네, 물고기를 참 좋아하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물고기는 처음 본다네. 게다가 재미난 모험담까지 들을 수 있어 얼마나 즐거웠는지. 하하하. 임금님은 너무나 기뻐하며 어부에게 금은보화를 잔뜩 선물했어요. 감사합니다, 폐하. 어부는 임금님이 하사한 돈으로 장사를 시작하여 큰 부자가 되었답니다.